자, 과야낄 시내 모습입니다. 제가 갈라파고스에서 과야낄 오면서 비행기에서 제가 쓰는 돋보기 안경을 두고 내린 것 같아요. 호텔에 와서 아무리 찾아봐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솔델 몰이라는 데를 지금 아침에 가고 있습니다. 가서 돋보기 안경을 하나 사려고 그래요. 뭐 여기 돋보기 안경이 어떤지 모르겠지만 필요하니까 뭐 없어지면 현장에서 사야죠. 요거 여행하는 동안 처음 뭐를 잊어버렸는데 이제 조심해야죠. 가서 여기 뭐 유명한 공원 요런 거 하루 좀 돌아보고 그리고 가려고 합니다.
Airport.
야, airport. 쉐라톤 보이는 거 보니까 여기가 솔라리스 쉐라톤 뭐 보이는 거 보니까 여기가 main downtown인 것 같아요. 쉐라톤 보이고. 아, 몰에 도착했는데 아직 오픈 시간이 안 됐네요. 10시 오픈인 것 같아요. 제가 좀 일찍 오긴 왔는데 몰 모습이 이렇게 생겼고 여기가 메인인 것 같아요. 경찰 아저씨 이렇게 지나가고. 자, 요 몰에 들어가서 안경을 사겠습니다. 예전에 제가 필리핀을 여행할 때 한번 겪었던 일인데요. 어느 여자분이었는데 한국 사람이에요. 한국의 그 롯데계열 대홍기획이라는 광고 대행사에 다니는 사람이었는데, 저 같으면 가까운 거리를 뭘 갈 텐데 그분은 꼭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다니더라고요. 그래서 에어컨도 안 나오는, 왜 이렇게 힘들게 다니냐고 했더니 그 친구가 하는 말이, 자기는 이렇게 다니는 것 자체, 모르는 도시에 그냥 서 있고 대중교통 이용하고 그거 자체, 보고 있는 것 자체가 그냥 여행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때 약간 저는 충격이었어요. 저는 어떤 목적지를 향해서 꼭 가려고 거기에 도착하는 게 먼저였는데 이 친구는 그 가는 여정 자체도 하나의 여행으로 즐기고 있더라고요. 인생도 마찬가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그때 했었어요. 내가 뭐가 되겠다, 뭐가 되고 이런 게 아니라 그 과정 과정 하나하나가 내가 뭐를 이루기 위해서 가고 있고 그 자체도 준비하는 게 나한테 내 인생의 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그때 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그냥 과야길에 앉아있지만 이거 자체도 저는 생소로운 데고 이거 자체가 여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산타 크리스토발 섬에서 사진을 찍다가 이게 넘어져서 방탄유리가 깨졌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 과야끼라서 이거를 좀 바꾸려고 했더니 코팅을 하는 거래요. 그런데 저 코팅을 한국이랑 만들어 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 그 디자인을 입력을 하면은 얘가 저렇게 절단을 해주네요. 자, 과야낄 솔모델 쇼핑몰 이렇게 생겼습니다. 어느 나라 가든지 간에 쇼핑몰은 다 똑같죠. 하여튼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. 시력검사하고 82불짜리 안경 맞췄습니다. 생각지도 않은 비용이 지출됐네요. 11만원 정도 되는데 한국에서 5, 6만원이면 맞추는 건데 여기 뭐 쇼핑몰이기도 하고 또 후진국일수록 이런 게 비싸더라고요. 어쩔 수 없죠. 그래서 여기서 시력검사 다시 하고 1.75 옵티마 요거로 맞췄습니다. <laughs>